안녕하세요. 말하는 스콘입니다. 직전 진에어 임원 면접 후기를 들고 왔습니다. 장소는 동일하게 인재개발원 8층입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직전 실무나 임원 면접 한 번씩 더 들어주시면 되고요. 분홍색 의자, 그 접이식 의자로 되어 있는 그 공간 맞고요. 차분히 짐 올려두시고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중에서 서류인 최종학교 졸업증명서나 신분증, 어학성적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국민체력 100 인증서를 꼭 들고 가셔야 합니다. 이거 전날에 파일에 깨끗하게 정리해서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면접복 다려놓는 데다가 같이 이렇게 두세요, 여러분들. 진에어 임원 면접은요, 영어 면접을 먼저 보게 됩니다. 면접관이 총 2분이세요. 남자 한 분, 여자 한 분으로 진행되고 질문은 한 2개에서 3개 정도라고 합니다. 거의 공통 질문으로만 끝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조원끼리 들어가니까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알아듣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면접이에요. 기존에 배부해드렸던 자료에 동일한 수준의 그런 영어 질문이었는데 제가 이건 다시 직전 거 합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면접은 그 영어의 그런 유창성이나 발음을 여러분들 체크하는 게 아니라 알아듣는 수준인지 소통할 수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볼 뿐이에요. 대한항공 영어 면접이랑 비슷해요. 발음이나 표현을 보는 부분이 아니고 이해하고 답할 수 있는 정도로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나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열정적인이라는 단어를 몰라서 말문이 막히는 일이 없도록 내가 면접에서 준비했던 그런 답변들에서 어려운 내가 영어로 표현할 수 없는 부분이 무엇인지 한번 쓱 훑어보면서 영어 단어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놓치지 않게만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임원 면접을 바로 보게 되는데요. 대기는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었는데 대기 오래 있으면 한 5분, 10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근데 거의 바로 나오면 슉 들어가고 하는 그런 순서로 돌아가니까 너무 시간이 이렇게 길게 지체되진 않았다고 합니다. 임원 면접은요, 5명, 5인 1조로 면접관분은 남자가 총 4분이십니다. 여기 대표님 들어와 계십니다. 공통 질문 후에 개별 질문이 들어오는데 직전에 병풍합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개별 안 받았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카톡방에서도 면까몰이라고 면접은 까보지 않으면 모른다는 말 저 되게 공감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직후에 그 후기 나는 면접 개별 질문은 못 받았다라는 그런 우울한 감정 떨쳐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접 질문 스타일은요, 롤플레잉도 있었고 기종에 관련된 질문, 그리고 737이랑 777 밖에 없죠. 그 두 가지 공부 잘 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력서 기반 질문, 그리고 승무원의 그 듀티, 업무에 대한 질문, 그리고 비상 상황, 뭐 담배도 있겠고요. 뭐 갑자기 turbulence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그런 비상 상황에서 어떻게 처리하고 처신할 건지, 그리고 세이프티 관련된 그런 안전 항목 관련 질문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리고 선택해야 하는 그런 택 1, 둘 중에 하나, 뭐 팔로워냐 리더냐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냥 네가 그 뭐랑 뭐랑인데 둘 중에 뭘 택할 거냐 이런 택 1 질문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관련 등에 대한 개인의 생각을 묻는 질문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항공과이신 분들은 학과 관련된 경험이나 기반 질문 준비를 잘 해 가셔야겠습니다. 비전공자도 본인의 전공과 잘 살려서 흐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뭐 미술학과를 나왔다 하면 미술을 하면서 무엇을 배웠는지만 잘 말씀하시면 되지, 그거를 뭐 항공이랑 굳이 막 어렵게 엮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내가 뭘 배웠다, 그래서 이를 기반을 통해서 항상 열심히 해야 할 그런 자세가 되어 있는 기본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면접 분위기가 생각보다 무겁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특이했던 점은 유독 짧은 답을 선호하셨다고 하니까 간결하게 말하는 방식을 꼭 유지해 주세요. 대부분 실무보다 더 편하게 보고 왔다고, 선생님 너무 그냥 편했어요. 잘 보고 온 것 같아요. 이런 후기들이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 짧고 빠르게 면접 자체가 진행되는 만큼 잘 어필하고 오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그 어필이라는 게 나를 너무 튀게 강조하는 거가 아니라는 거는 이제 다들 잘 아시죠? 그리고 합격하고 나면 신검을 한 번 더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국민체력 말고 그 병원 신체 검사 있잖아요. 검사복 입고서는 진행하는 건강검진 같은 거 하거든요. 바로. 여기서 심전도 같은 검사나 색약이나 혈압 검사 같은 거 하니까 혹시라도 면접 보시고 음주하는 것보다는 몸에 편안한 음식 섭취하시면서 <laughs> 좋은 결과를 기다려보는 것을 권하겠습니다. 진에어 면접 마지막인 만큼 최선을 다하고 오셨으면 해요. 그리고 듣는 모든 분들 꼭 최앞에서 윙 달고 멋진 진이가 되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질문지는 저녁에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